안녕하십니까? 앵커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사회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한 가지 논란에 대해 집중 조명합니다. 바로 민영삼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 코바코 사장의 과거 발언과 그로 인한 코바코 내부 직원들의 거센 사퇴 요구 소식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인사 논란을 넘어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와 역사인식 그리고 공공기관장의 자격에 대한 중요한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논란의 본질이 숨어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코바코의 수장인 민영삼 사장이 과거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관련 발언을 옹호했던 사실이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코바코 내부에서는 사퇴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민영삼 사장은 과거 여러 차례 공석에서 그리고 특정 유튜브 방송을 통해 논란이 될 만한 발언들을 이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발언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었기에 이토록 큰 파장을 일으키는 것일까요? 단순히 과거의 발언으로 치부하기에는 현재 그가 맡고 있는 공공기관의 수장이라는 책임감 있는 위치와 맞물려 국민들의 우려가 증폭되고 있습니다. 민영삼 사장은 과거 국정감사에서 이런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계엄은 계엄일 뿐이며 계엄을 내란과 동일시하는 것은 대법원 판결 전까지 동의할 수 없다는 주장이었습니다. 이 발언은 헌법재판소의 결정과 대법원의 판결을 통해 이미 역사적으로 그리고 법적으로 내란으로 규정된 1212 군사 반란과 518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의 계엄에 대한 부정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유튜브 방송에서는 계엄의 필요성이나 정당성을 옹호하는 듯한 뉘앙스의 발언을 하기도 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당시 방송의 맥락과 발언의 구체적인 내용은 현재 더욱 자세한 검증을 요구받고 있으나 기본적인 취지는 계엄 발동의 정당성에 무게를 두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러한 발언은 우리 헌정사에서 계엄이 가지는 의미, 특히 1212 사태와 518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의 계엄이 내란죄로 규정된 역사적 맥락을 고려할 때 매우 민감하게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며 비상계엄은 국가의 존립이 위태로울 정도의 비상사태에만 극히 제한적인 상황에서만 선포될 수 있도록 엄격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군사정권 시절의 계엄은 종종 민주주의를 억압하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침해하는 수단으로 악용되어 왔던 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이 아픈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민주주의의 가치를 끊임없이 되새기게 하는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 속에서 공공기관의 수장이 계엄의 내란성을 부인하거나 경시하는 듯한 발언을 했다는 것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우려를 안겨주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고 공공의 이익을 추구해야 할 공공기관의 장으로서 부적절한 발언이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의 발언은 헌법적 가치와 역사적 사실에 대한 존중이 결여된 것으로 비춰질 수 있으며 이는 곧 공공기관의 신뢰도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코바코 직원들은 이러한 민영삼 사장의 발언에 대해 강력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전국언론노동조합 코바코 지부는 성명을 통해 민영삼 사장의 즉각적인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노조는 성명에서 1212 계엄의 내란성은 공공기관장으로서 당연히 수긍해야 할 사안이라고 강조하며 민영삼 사장이 공공기관의 장으로서 가져야 할 최소한의 역사 인식과 민주주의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민영삼 사장의 발언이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위험한 발언으로 간주될 수 있으며 이러한 인식을 가진 인물이 공영 언론 광고를 책임지는 코바코의 수장으로서 적합하지 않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또한 노조는 민영삼 사장이 코바코 사장으로서의 직무 수행보다는 보수 유튜버로의 복귀를 염두에 두고 있는 듯한 행동을 보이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는 민영삼 사장이 과거 보수 성향의 시사 평론가 및 유튜버로 활발하게 활동했던 이력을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공공기관장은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기관을 책임지는 자리이며 그만큼 높은 도덕성과 중립성, 그리고 건전한 역사인식을 요구받습니다. 하지만 민영삼 사장의 발언은 이러한 공공기관장의 기본적인 자격 요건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발언과 행동은 공공기관의 중립성과 독립성을 훼손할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으며 이는 결국 국민들의 신뢰를 저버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코바코 직원들의 이러한 사퇴 요구는 단순히 개인적인 불만을 넘어 공공기관의 존재 이유와 그 수장의 역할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코바코가 공공의 이익을 대변하고 공정한 언론 환경 조성에 기여해야 한다는 본연의 임무를 강조하며 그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수장의 올바른 가치관과 역사인식이 필수적이라고 역설하고 있습니다. 이 논란은 비단 민영삼 사장 개인의 문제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불거진 이른바 알박기 인사 논란과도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시절 임명된 많은 공공기관장들이 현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도 자리를 지키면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은 새로운 정부의 국정과제 추진에 비협조적이거나 때로는 의도적으로 제동을 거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알박기 인사는 정부 교체기마다 반복되는 고질적인 문제로 지적되어 왔으며 이번 사태는 그 심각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사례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민영삼 사장 역시 이러한 알박기 인사의 한 사례로 여겨지며 그의 과거 발언이 현 정부와의 갈등을 더욱 부추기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공공기관의 효율적인 운영과 정부의 국정 운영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공공기관은 국민 전체의 복리 증진과 사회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존재하며 이를 위해서는 정부 정책과의 유기적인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기관장의 정치적 편향성이나 과거 발언으로 인해 그 역할이 저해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언론 관련 공공기관인 코바코의 수장이기에 그 파장은 더욱 클 수 있습니다. 언론의 공정성과 독립성은 민주주의 사회에서 핵심적인 가치이며 이는 권력으로부터의 독립뿐만 아니라 특정 이념이나 세력으로부터의 중립성도 포함합니다. 그런데 언론 유관기관의 장이 특정 정치적 편향성을 드러내는 발언을 했다는 것은 공론의 장을 왜곡하고 언론의 신뢰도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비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논란과 관련하여 또 다른 주요 인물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바로 강준욱 대통령실 국민통합비서관입니다. 강준욱 비서관 역시 윤석열 정부의 계엄 선포를 옹호한 사실이 드러나 여권 내부에서도 사퇴 요구가 있었습니다. 강 비서관은 자신의 저서에서 계엄 선포를 야당의 민주적 폭거에 항거한 비민주적 방식의 저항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헌법적 가치와 민주주의 정신에 정면으로 배치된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헌법은 국민 주권과 자유민주주의를 기본 이념으로 삼고 있으며 비상계엄은 이러한 기본 질서를 수호하기 위한 최후의 수단으로만 허용될 뿐 특정 세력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 사용될 수 없다는 것이 우리 헌법의 기본 정신입니다. 대통령실 비서관이라는 중책을 맡은 인사가 이처럼 위험한 역사인식을 드러냈다는 점은 국민적 우려를 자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는 특정 개인의 역사인식을 넘어 현 정부의 주요 인사들이 과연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헌법적 가치에 대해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식이 정부 고위직에 광범위하게 퍼져 있다면 이는 민주주의의 후퇴를 야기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한 문제로 인식되어야 합니다. 시민사회 또한 이번 사태를 예의주시하며 윤석열 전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전국 시민사회단체들은 윤석열 정부의 계엄은 헌정 질서 파괴와 권력 남용이라고 규정하며 강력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계엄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오히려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행위가 될 수 있음을 지적하며 관련 인물들의 책임 있는 자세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시민사회의 이러한 움직임은 민주주의의 퇴행에 대한 깊은 우려를 반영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헌법에 명시된 국민 주권의 원칙을 훼손하는 어떤 시도에도 강력히 저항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는 과거 권위주의 정권에 맞서 민주화를 이뤄낸 우리 사회의 역사적 경험과도 맞닿아 있으며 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려는 국민들의 강력한 열망을 보여줍니다. 한편 윤석열 전 대통령은 계엄은 통치행위이므로 사법심사 대상이 아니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야당이 비상계엄 선포를 내란죄로 몰아가는 것에 대해 비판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과거 군사정권이 계엄을 선포하면서 사법부의 판단을 회피하려 했던 논리와 유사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통치행위론은 국가의 고도의 정치적 행위에 대해 사법심사를 자제해야 한다는 이론이지만 이것이 헌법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행위까지 면책될 수는 없다는 것이 법치주의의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특히 계엄과 같은 국민의 기본권을 심대하게 제한하는 행위는 더욱 엄격한 법적, 사법적 통제를 받아야 한다는 것이 우리 사회의 보편적인 인식입니다. 이러한 통치행위론의 오용은 결국 권력 남용을 정당화하고 민주적 통제를 약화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위험한 주장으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이러한 입장은 법치주의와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들 수 있다는 점에서 논란의 여지가 많습니다. 이번 민영삼 코바코 사장의 사퇴 요구 사태는 단순한 인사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헌법 정신, 그리고 역사인식을 둘러싼 중요한 논쟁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의 장이 갖춰야 할 기본적인 자질과 윤리의식, 그리고 민주주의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사건입니다. 이 문제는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우리 사회가 이러한 논란을 통해 어떤 교훈을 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정치권과 시민사회, 그리고 국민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비판적 시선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우리 사회는 민주주의의 가치를 다시금 되새기고 공공기관의 역할과 공직자의 책임에 대해 깊이 성찰하는 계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역사적 진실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사회 전반에 확고히 뿌리내릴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이 논란이 건강한 민주주의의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바라며 저희는 앞으로도 이 사안의 추이를 면밀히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